지금부터 테프론 시트 교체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장착된 선반을 위로 들어 올려 앞으로 빼주십니다. 다음 이 테프론 시트를 교체를 하기 위해서 앞에 있는 스폰지바를 분리해 내십니다. 제공된 소모품백에 보시면 4mm 렌치가 있고 4mm 렌치를 가지고 스폰지바 블럭을 잡고 있는 볼트들을 풀어주십니다. 이제 하부 스폰지바가 분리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열선 온도 센서를 먼저 풀어서 제거를 해주시고요. 푸실 때는 온도 센서가 끊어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테프론 시트를 벗겨내시는데 양면 테이프로 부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살살 떼어주시면 됩니다. 뒷부분도 마찬가지로 양면 테이프로 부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테프론 시트를 제거해 주십니다. 기존의 양면 테이프의 접착성이 떨어진 경우는 양면 테이프를 새로 접착을 해주시기 바라고, 소모품백에 제공되어 있는 테프론 시트를 꺼내어 앞부분부터 맞춰서 붙여주십니다. 잘 접착되도록 해주시고요. 다음 뒷부분을 접착하실 때는 손으로 밀어서 고르게 접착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분리했던 온도 센서 선을 다시 끝부분에 부착을 해주시고요. 역시 분리했던 스폰지바를 다시 고정해 주십니다.
볼트는 4개를 하나씩 잠그지 마시고요. 일단 살짝 잠가주신 상태에서 왼쪽에 있는 볼트부터 잠궈주십니다. 스폰지바의 체결이 완료된 후에는 스폰지바의 움직임이 부드러운지 확인을 하시고요. 부드럽지 않은 경우는 볼트를 다시 풀어서 부드럽게 움직이도록 맞춰주시면 됩니다. 테프론 시트 교체가 완료되었습니다.